이 영화는 한글자막 화면해설 영화입니다.
성 밖엔 온통 적들이 깔렸다고 들었다.
병자호란.
전하, 속히 남한산성으로 옥체를 피하소서.
김훈 작가 원작. 화친을 주장하는 이조판서 최명길.
세자를 보내라고.
세자 저하를 볼모로 보내지 않으면 화친은 없을 것이라 하였사옵니다.
척화파 김상헌.
전하, 명길은 지금 세자 저하를 욕보이고 나아가 전하를 능멸하고 있사옵니다.
지금 세자 저하를 보내지 않으시면 저들이 더 큰 요구를 해올까 신은 그것이 두렵사옵니다.
정령 전하께서는 칸의 신하가 되시겠사옵니까?
전하, 만백성과 함께 죽음을 각오하지 마시옵소서.
나는 살고자 한다.
명길이 말하는 삶은 곧 죽음이옵니다.
그럼 그 어쩌란 것이냐?
하룻밤을 버티지 못하고 어찌 먼저 무릎을 꿇으려 하시옵니까?
조선의 백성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47일.
도대체 지수인데 군사들은 모두 죽일 순 없습니다.
제발 공격을 멈추시오!
내가 이 일을 해내면 성안의 모두가 살 수 있다.
최명길 역 이병헌, 김상헌 역 김윤석, 인조 역 박해일, 선월쇠 역 고수, 이시백 역 박희순, 정명수 역 조우진. 남한산성에서 처절한 전투가 전개된다. 나라의 운명이 그곳에 갇혔다. 타이틀 남한산성.